안녕하세요. 제가 대본 같은 걸 준비를 안 해가지고 어, 말할 때 좀 말을 같은 단어를 반복한다거나 좀 답답해도 이해해 주세요. 어, 지금 문제가 되는 광장시장에 대해서 얘기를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 저도 광장시장에 가봤거든요. 어떻게 가봤냐면 아, 몇 년 전쯤이에요. 몇 년 전쯤에 그 친구가 지인이 너 서울 잘 모르지 하면서 제가 서울 안 사니까 어, 광장시장을 한번 데리고 가준다는 거예요. 그래서 와, 좋아요. 고맙죠. 광장시장 얘기만 들어봤지 한 번도 안 가봤으니까. 그래서 전철역에 내려서 친구랑 같이 광장시장을 들어갔어요. 제가 그래서 광장시장이 뭐 그렇게 뭐 먹을 게 많냐 저도 들은 건 있으니까. 근데 제가 생각하는 시장은 먹을 거는 조금 팔긴 하는데 막 주전부리 팔고 나머지 막 이제 내복 아니면 뭐 생필품 뭐 과일, 정육점, 막 이런 야채 이런 거 파는 걸 생각했단 말이에요. 근데 친구가 아, 여기는 그런 거 되게 잘 돼 있다. 먹을 거가 조금 조금씩 되게 잘 돼 있고 거리도 되게 크다. 그래서 가봤어요. 제 친구가 이제 술을 좋아하니까 안주류가 되게 잘 돼 있다는 거예요. 그래서 처음에 점집, 전집을 들어갔어요. 전집을 들어갔는데 그 굉장히 괜찮았어요. 그 전집이 이렇게 시장 안에도 포장마차로 파는 곳이 있고 그 가게를 오픈해서 파는 곳이 있단 말이에요. 시장 안에 상가를 상가가. 그래서 상가에 들어가서 먹었죠. 상가에 들어가서 먹었는데 전도 바로바로 이제 구워주시고 굽는 게 맞나? 바로 이제 전을 해주시고 이렇게 해서 막걸리에 먹었어요. 아, 맛있더라고요. 가격도 제가 생각할 때 그렇게 비싸지도 않고 뭐 싼 거는 모르겠는데 뭐 비싸진 않았어요. 그렇게 해서 먹고 나, 나와서 이제 여기서 문제가 시작되는데 그 포장마차에서 파는 회가 있는 거예요. 포장마차에서 파는 회. 회. 제가 포장마차에서 파는 회를 한 번도 먹어본 적이 없고 먹고 싶지도 않았어요. 왜? 위생적으로 저는 좀 안 좋다고 생각하거든요. 어, 왜냐면 포장마차니까 그 물도 막 많이 있지 않을 거고 그 깨끗이 씻어야 된다고 생각을 전 하기 때문에 그랬는데 일단 술도 취했고 거기 가니까 분위기상 먹어보고 싶더라고요. 그래서 친구랑 둘이 앉아서 먹었어요. 그 회 한, 그 회를 뭐 큰 거 시키지 않고 작은 거 시키고 제 기억에 얼마 안 했던 것 같아요. 뭐 한 이만 오천 원? 하고 소주 한 병에 오천 원에서 삼만 원이었던 것 같은데 정확하지 않습니다. 그 정도였던 것 같아요.
근데 이제 친구랑 이렇게 소주 그 먹는데 한 병 먹는데 얼마나 오래 걸리겠어요. 그리고 저희는 이제 한 병 더 시킬 생각이었거든요. 그냥 먹다 보니까 맛있는 거예요. 분위기도 재밌고 시장에서 먹으니까 외국인들도 많이 지나다니고 그래서 먹고 있는데 한 갑자기 제가 왜 그 시간이 기억나냐면 친구가 빨리빨리 여러 군데를 가야 된다고 해서 한 군데에서 먹고 또 다른 데 간데 그 야 우리 여기 이제 만약 열 시라고 치면 열 시에 딱 앉았어요. 열 시. 제가 그 시간을 기억하거든요. 야 우리 열 시에 앉았다 딱 이렇게 하면서 먹고 있는데 갑자기 이제 언제까지 먹고 있을 거냐고 그러시더라고요. 할머니가. 어, 그러죠. 어, 저 시간 봤더니 아, 십오 분 정도 지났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순간 아, 술을 너무 많이 먹어서 한 시간 십오 분이 지났나? 이 생각을 했는데 막걸리 한 통 먹었거든요. 어, 어, 저희 십오 분밖에 안 됐는데 그때 여기는 다 빨리빨리 먹고 일어난다고 일어나라는 거예요. 아, 진짜 삼십 분이라도 앉아 있었으면 제가 아, 죄송합니다 하고 일어났을 텐데 진짜 십오 분? 어, 그러고 우리가 돈을 안 내는 것도 아니고 삼만 원 정도인데 그래서 그때 이미 좀 이제 삔또가 나갔죠. 기분이 확 상하더라고요. 그래서 친구랑 빨리 술 먹고 그래 여기만 이러겠지 하고 그 잔치국수를 먹으러 갔어요. 잔치국수는 이제 잔치국수만 먹었죠. 잔치국수만 먹다가 이제 친구가 여기까지 왔는데 이제 또 소주를 또 먹자는 거예요. 소주를. 그래서 뭐에다 먹냐 그랬더니 순대에다 먹재요. 그래서 순대에다 먹는데 여기 그 유명한 요번에도 나왔던 거 저도 당했죠. 그 순대를 시키는데 가격이 이렇게 있어요. 가격이 있어서 이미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배가 부르기 때문에 제일 싼 걸 시켰어요. 제일 싼 걸 시켰는데 제 기억에 거기 아줌마가 뭐 해줄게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던 것 같아요. 어, 이건 거의 정확해요. 뭐, 뭐 섞어줄게라는 말은 아닌 것 같, 그걸 수도 있는데 뭐 해줄게라는 말을 했어요. 그래서 전 당연히 어? 네 이렇게 대답을 했죠. 해줄게라는 것밖에 잘 안 들렸어요. 시장이라 또 시끄럽고. 그래서 해줄게 해서, 해서 거기다가 소주를 한 병 먹는데 계산을 할 때 되니까 아니 얼마를 더 내라는 거예요. 근데 얼마가 그 요번 유튜브처럼 이천 원이 아니라 저 때는 한 오천 원인가? 오천 원인가 더 내래요. 그럴 때 제일 싼 거에서 그 제일 비싼 걸로 바뀐 거예요. 제일 비싼 거. 뭐 만약에 막 팔천 원짜리다. 그럼 만 삼천 원짜리로 바뀐 거야. 아 근데 좀 잘 나오긴 했어. 제일 싼 건데 어 좀 괜찮네 생각을 했는데 만 삼천 원짜리라는 거예요.
그래서 어, 이거 우리 이거 시켰는데 왜 이거 주세요? 그때 아까 전에 그거 한다 때 한, 알았다며. 그래가지고 예? 이렇게 어이가 없- <laughs> 어이가 없는데 그냥 아 그냥 여기까지 왔는데 기분 나쁘기 싫어서 아 네 알겠습니다. 그 헛웃음 지면서 계산을 했던 기억이 나요. 근데 그 헛웃음이 그 진짜 기분 나쁠 때 나오는 헛웃음. 근데 그 상인분도 아주머니도 아셨을 것 같아요. 근데 그렇게 하고 나서 이제 친구랑 이제 헤어지고 집에 갔는데 그 뒤가 문제인 게 두 번 다시 가고 싶진 않더라고요. 두 번 다시. 예. 그래서 뭐 저 한 사람 안 간다고 뭐 거의 시장이 망하고 그러진 않겠지만 그 외국인들도 많이 가고 그 이미지라는 게 있잖아요. 우리도 이제 해외 가서 바가지 당하면 그, 그 해외 잘 안 가게 되잖아요. 막 일본에서도 뭐 고추, 고추냉이 많이 넣고 막 그랬던 거 있으니까 막 이미지 안 좋아지고 그랬던 것처럼 그런 게 쌓이고 쌓여서 이미지가 안 좋아지고 그 한국 관광이 안 좋아질 거라고 조금의 영향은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. 그러고 그런 게 바뀌어야죠. 예. 그, 전 외국인도 아닌데 이게 뒤통수 맞고. 그러니까 그런 문화 자체가 바뀌어야 된다고 생각해요. 그래야 오히려 재래시장이 더 활성화될 수 있다고 생각하거든요. 당장에야 돈 얼마 더 벌겠죠. 근데 얼마 더 벌겠지라고 생각을 했는데 제가 <laughs> 집에 가서 생각을 해보니까 그게 다이가 여덟 개에서 열한, 여덟 명이나 열한, 열한 명 정도 앉을 수 있거든요. 근데 앉는 시간이 한 십 분, 십오 분이란 말이에요. 십 분, 십오 분마다 뭐 오래 앉으면 뭐 이십 분. 그 안에 여덟 명이 돌아. 열한 명이 돌아. 야, 그럼 한 시간에 얼마 버는 거야? 만 원씩이라고 치면. 한 시간에 삼십. 보통 일을 초저녁부터 새벽까지 하시더라고요. 그러면 하루에 한 여섯 시간 일한다고 치면 이백만 원 가까이 버는 건데, 아, 또 이게 작은 건 아니더라고요. 그래서 좀 이게 계도가 필요하다. 이게 사람, 뭐, 변할지 안 변할지 모르겠는데, 사람들이 또 이렇게 계속 리바이벌 되면, 어, 단어가 틀렸을 수도 있습니다. 계속 이제 되새김질 되고, 이렇게 되면 조금이라도 변화가 있지 않을까. 예, 광장시장 재밌었는데, 먹을 거 여러 개 많이 먹고 재밌었는데, 그런 것 때문에, 어, 다시 가보진 않았다. 근데 또 시간이 많이 지나면 다시 가보고 싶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그대로인지 아닌지 궁금해서. 네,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